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한국사쌤입니다. 이제 온라인 수업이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어느덧 고려가 건국을 하고 고려가 후삼국 통일을 한 이후를 하게 됐네요. 지난 시간에 후삼국을 고려태조 왕건이 통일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남은 과제가 있어요. 이 역사적 과제라는 것은 한 시대가 한 시대로 넘어갈 때 과도기가 있어요. 이 과도기를 어떻게 잘 해결하고 넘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시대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키워드가 하나 있습니다. 오늘 키워드 호족입니다. 호족. 호족은 신라 말에 신라 귀족들, 진골 귀족들이 정치를 혼탁하게 하게 되면서 지방에 독자적으로 성장했던 세력들입니다. 근데 이 호족들이 후삼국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와중에 태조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하게 되면서 호족들이 후삼국을 통일한 고려 태조 왕건을 후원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고려 태조 왕건 하면 떼놓을 수 없는 것이 호족이고, 그 이어서 고려 초기만 하더라도 호족들의 힘은 엄청나게 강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시 호족들에 대해서 태조 왕건이나 그 뒤에 왕들이 어떻게 대처하냐에 따라서 고려의 역사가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일단 고려 태조 왕건은 어떤 사람인지 설명을 지난 시간에 드렸으니까 그걸 바탕으로 해서 후삼국을 통일한 다음에 어떤 정책들을 펼쳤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북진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북진이라는 것은 북쪽으로 진출한다는 것이겠죠. 일단 태조 왕건이 세웠던 나라 이름이 고려입니다. 고려는 곧 고구려입니다. 그래서 고구려를 계승하고 있다는 의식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고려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구려 계승 의식을 가지고 또한 북쪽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고구려하면 딱 한반도 북부와 만주 지역이 딱 생각나잖아요. 그 지역을 다시 한번 회복하려고 하는 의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구려 수도였던 평양을 두 번째 수도인 서경으로 만들어서 되게 중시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북진 정책의 발판이 되는 지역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개경이 가지고 있는 행정 제도가 있죠. 비슷하게 복붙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뭐 등급은 낮출 수 있겠지만 서경에다가 설치했다 이런 얘기도 있으니까 얼마나 중시했는지는 잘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민족 통합이 있습니다. 일단 북쪽에 있던 발해가 태조 왕건이 제2시절 때 거란의 침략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이제 만주가 많이 혼란했겠죠. 그래서 남쪽으로 피신해 들어오는 발해 유민들을 포용하기도 하고, 대표적으로 당시에 발해 태자였던 대광현이라는 사람을 받아들여서 벼슬도 주고 왕시성도 하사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거란이 화해하자고 사신을 보내고 선물로 낙타를 보내서, 사신은 섬으로 유배를 보내버리고 낙타는 만부교라고 하는 개경의 다리에 묶어가지고 굶겨서 죽였다고 그래요. 얼마나 그 적대 관계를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제스처겠죠. 자, 이 문제도 나중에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신라와 후백제 인물들을 지배층으로 수용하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이 좀 중요한데요. 신라만 하더라도 골품제도라고 해서 진골귀족, 6두품, 5두품, 4두품 이렇게 해서 골품제로 나누어져 있었는데요. 진골귀족들 우선으로 정치제도를 짜고 벼슬 관직에 올라갈 수 있는 제한을 뒀기 때문에 신분상 너무 제한상이 컸어요. 그래서 신라가 망하는 또 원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때는 다양한 세력들, 다양한 계층들을 포용한다는 정신을 가지고 왠지 조금 더 역사가 발전해 나갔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 되겠죠. 신라와 후백제 출신의 인물을 지배층으로 수용한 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민생안정입니다. 저번 시간에 태조 왕건이 호족들에 대해서 저자세로 들어가서 좀 많이 우대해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자기 성씨도 나눠주고 왕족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땅도 내려주고 관직도 내려주고, 그리고 혼인정책을 펼쳐서 무려 29명의 와이프를 두는데 그 29명이 대부분이 호족들의 딸입니다. 그래서 혼인정책을 펼쳐서 패밀리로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호족들이 잘하는 호족들도 있었겠지만 당시 백성들을 괴롭히는 호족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호족이 지나치게 세금을 거두지 못하도록 법을 만들어 버립니다. 자, 이걸 통해서 국가가 백성을 안정되게 다스리고 있구나를 인식을 시켜주는 거죠, 백성들에게. 그리고 호족이 더 커지지 않도록 세력을 좀 눌러놓는 득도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민생안정은 호족들이 지나치게 세금을 거두지 못하게 했다는 것도 있고, 여기 안 적혀 있지만 들쑥날쑥했던 세금을 태조 왕건이 왕이 오르고 난 다음에 3년 동안 세금을 거두지 않는다고 했었어요. 이 세금을 거두지 않는 건 굉장히 큰 겁니다. 일단 국가 예산이 돌아가지 않는 거고, 당시에 또 안정된 나라도 아니었고요. 그리고 후백제와 한참 경쟁을 하던 전쟁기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3년 동안은 세금을 거두지 않고, 그리고 3년 뒤부터는 또 10분의 1로 세금을 딱 정해줘요. 이 세금 양을 정해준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거 무슨 의미냐면 이 세금이라는 것은 들쑥날쑥 거두게 되면 누가 힘들까요? 농민들이 힘들어요. 이게 뭔가 세금 내는 것도 루틴이, 그러니까 규칙이 정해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들쑥날쑥 한다? 이것은 백성들이 내가 얼마나 더 세금을 납부해야 되는지 가늠하지 못한 상태로 1년, 2년, 3년, 4년을 보내는 거예요. 근데 그걸 딱 10분의 1로 정해준다? 앞으로 내가 수확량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가 낼 세금들을 예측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생활의 예측이 된다. 이거 굉장한 큰 발전이 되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제 왕권 강화 노력을 좀 보시겠는데요. 왕권 강화가 갑자기 나온 이유가 뭐겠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태조 왕건이 무려 29명의 왕비와 결혼을 해서 아들들을 낳는데 그것도 십수명을 낳습니다. 왕자가 십수명이야. 근데 그 왕자들이 다 누구 외손자냐? 주변에서 한 세력 한 따까리 하는 호족들의 외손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호족들의 힘의 차이에 따라서 누가 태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누가 왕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려 태조 왕건이 세웠던 이 고려 왕실이 호족들에 의해서 흔들릴 수 있는 거예요. 그 호족들의 힘이 세면 왕을 자기 손자 뭐 또는 협력되는 그런 왕자들을 세운단 말이에요. 그러면 왕권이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와중에 두 번째 왕이었던 혜종과 세 번째 왕이었던 정종이 그 틈보간 유수에서 짧은 재위기간을 마치고 죽습니다. 자, 그 동생이었던 광종이 왕이 오르게 되는데요. 이 사람은 딱 생각을 한 거예요. 호족들의 힘을 약화시켜야 내가 왕권을 제대로 누릴 수 있겠구나. 그래서 첫 번째, 너무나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노비안검법을 실시하고 과거제도를 도입합니다. 이 노비안검법이라는 것은 원래 노비가 아닌데 전쟁통이나 포로나 돈을 못 갚아서 불법적으로 노비가 된 사람들을 골라서 해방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건 두 가지 이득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국가적으로도 세금을 내는 사람들은 농민들입니다. 근데 이 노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세금을 내는 사람이 줄어들겠죠. 노비들은 세금을 안 내니까. 또한 군대를 간 사람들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해방을 시켜주면서 군대에 갈 수 있는 사람들도 확보하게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이와 반대로 호족들은 자기가 가진 힘이 쭉쭉 빠지는 거예요. 첫 번째, 노비들이 경작을 많이 합니다. 토지를. 근데 못하면 또 토지에서 생산되는 양이 또 줄어들겠죠. 그리고 비상시에는 이 노비가 군사 역할도 합니다. 사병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사로운 병사들. 그래서 이 노비들을 줄인다. 국가 힘은 강해지고 호족의 힘은 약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과거제를 도입하는데 이 과거제는 공부를 얼마 하냐에 따라서 시험에 합격하고 그 사람들이 관리가 되는 것이겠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힘이 센 사람들의 자제들이 관리가 됐었는데, 통일신라만 하더라도 골품제도에서 진골귀족들 위주로 관리가 운영이 됐다면 이때는 좀 더 다양한 세력들, 실력을 통한 많은 사람들이 뽑힐 수 있겠죠. 물론 불안정합니다. 이런 과거를 치려면 일반 농민들 못 쳐요. 법을 허용한다 하더라도 시험을 공부할 시간이 어딨어. 농사짓기 바쁜데. 물론 호족들의 자제들, 나중에 귀족이 되는 사람들의 자제들이 대다수 합격을 하긴 하겠지만 길이 이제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가 발전한다, 이런 부분도 볼 수 있고, 두 번째, 광종의 입장에서 호족들의 힘이 너무나도 강하죠. 근데 자기를 뒷받침할 사람들을 뽑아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과거제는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마지막 단계에서 시험 문제를 내고 합격을 시켜주는 사람이 바로 왕, 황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과거에 합격한 사람들은 누구한테 충성할 수밖에 없느냐? 왕한테 충성을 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국왕 입장에서 측근 세력들을 늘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노비안검법으로 국가의 힘을 강화시키고 호족들의 힘을 약화시키고, 과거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호족들의 힘을 약화시키고 왕의 측근 세력들을 증가시키는 거죠. 이걸 통해서 여긴 사이에 비어있는데 7년째가 되는 해 자기의 정책에 반대하거나 반란을 일으킨 호족들을 숙청하기 시작합니다. 초반에는 힘을 이제 눈치 살펴보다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자기 권위가 세워지니까 자기를 드디어 황제라고 칭하기도 하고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광덕이나 준풍을 사용해서 자기 연호를 사용해서 황제국임을 내세우기도 합니다. 지난 시간에 고려는 내제 외왕 체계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중국한테는 왕이라고 했겠지만 자기들끼리는 황제라고 지칭을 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광종이 너무 서슬퍼런 정책을 펼치니까 광종이 죽고 난 다음 그 아들인 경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있었던 기득권 세력들이 다시 득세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전시과라는 걸 실시합니다. 이 전시과라는 것은 경제 파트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수조권을 주는 겁니다. 이 수조권이라는 것은 통일신라 얘기했을 때도 나왔었죠. 땅의 소유권을 주는 게 아니고 땅에 대해서 세금을 거두는 권리를 주는 겁니다. 국가가 원래 세금을 거두는데 대신 벼슬아치들한테 주는 거죠. 자, 이 사람들이 그 세금을 가지고 자기가 생활하는 데 씁니다. 물론 생활하는 데 쓰고 부도 축적하겠지만, 근데 이것을 호족과 공신들에게 나눠주게 되니까 이 사람들이 경제적 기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광종 때 호족의 힘이 약해됐다가 경종 때 호족의 힘이 좀 더 강해진다. 복수하는 법도 생기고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조카였던 성종이 왕위에 오르는데 이 사람이 왜 이름이 성종이냐면 성자가 들어가는 왕들은 보통 문물 제도가 완비가 되는 왕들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최승로의 의견을 수용을 해서 유명하죠. 시무 28조를 내세우게 되는데요. 여기에 보면 유교를 중시하고 불교를 좀 약화시키는, 그리고 지방관을 설치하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안 적혀있지만 중앙제도가 설립이 되고요. 지방관을 파견하게 되고 유학을 더욱더 진흥시키게 되고 불교 행사를 좀 줄이게 됩니다. 불교 행사가 연등회하고 팔관회가 있는데요. 이건 태조 왕건 때부터 이미 중시하라고 했는데 이때만큼은 중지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훈요 10조와 시무 28조가 있는데요. 간략한 내용만 보겠습니다. 태조의 훈요 10조인데요. 불교 힘으로 나라를 세웠으므로 사찰을 세우고 주지를 파견해서 불도를 닦도록 해라. 그래서 불교를 중시하되 불교를 국가에서 관리하라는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럼 풍수지리설 또 나오죠. 도선 스님이 여기 나와요. 도선 스님의 풍수지리설에 따라서 절을 세우고 함부로 짓지 말라. 그리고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중국의 문물을 따랐는데 지역마다 좀 다르니까, 스타일이 다르니까 구태여 외국의 거를 본받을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거란이라는 나라는 아주 뭐 짐승의 나라니까 그 사람들을 따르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북진정책을 알 수 있는 게 서경은 우리 땅 형세 근본이 되니까 이것도 풍수지리설 관련해서 100일 이상 왕이 가서 머물기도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북진정책과 관련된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나오는 나의 지극한 우리의 소원은 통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때는 지극한 소원은 연등회와 팔관회를 베푸는 것이다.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후세의 간신들이 이 행사를 더하거나 줄이고자 하여도 결코 들어주지 말라. 그러니까 불교 행사를 굉장히 중시 여긴다 이런 말이 되겠죠. 특히나 이 연등회 팔관회는 불교 행사기도 하지만 이런 행사를 통해서 호족들, 뭐 지배층뿐만 아니고 피지배계층의 민심도 좀 더 통합을 하려는 그런 노력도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승로 시무 28조입니다. 이 부분은 국왕이 백성을 다스리면 집집마다 잘 돌봐야 되고 잘 살피는 것은 필요하지만 이게 모든 것을 왕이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관, 지방관을 보내서 사또들을 보내서 통솔하게 하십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때는 이제 지방에서 또 호족들이 많이 탄압이 됐다고 했죠. 광종 때. 그래서 지방에 손쓸 틈이 없던 그런 지역에 지방관을 일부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중국의 제도는 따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게 비교가 좀 됩니다. 뭐 군신 부자의 도리는 중국의 모범을 삼아서 풍습을 개혁하되 이런 제도들은 우리 고려만의 토착 풍속을 다룰 수 있게 하시고, 13조에 보시면 훈요 10조하고 또 다르게 연등회를 열고 팔관회 여는 것은 매우 번거로우니까 이걸 중지하고도 축소해서 백성들의 수고를 덜어주십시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조 왕건이 얘기했던 건 좀 반대로 얘기한 거죠. 아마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연등회와 팔관회 열면 또 누가 행사에 동원이 되겠을까? 백성들이 동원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명분으로 삼아서 중지시키기도 했다는 거죠. 결정적으로 불교를 믿는 것은 자신이 다스리는 근본이며 유교를 행하는 것은 나라를 다스리는 근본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다스리는 것은 내세의 복을 구하는 것이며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오늘의 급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불교도 중요하긴 한데 불교는 죽어서 더 좋은 데 가는 것이기 때문에 급하진 않아요. 근데 당장 급한 것은 유학을 진흥시키고 백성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부분을 얘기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태조왕건의 정책이나 그리고 호족과 관련된 광족의 정책, 문물제도를 정비했던 성종의 정책들을 좀 종합해 봤습니다. 당시 고려가 필요했던 여러 가지 정책들이 많이 녹여져 있는데요. 이런 정책들이 이제는 어떻게 진짜 시스템으로 남아있게 됐는지 다음 시간에 연달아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해요. 여러분들 안녕.